야, 너츠야 써야지.
온다 온다. 너 뛰잖아 뛰잖아 제발. 와 진짜 이거는 나이스.
네? 와.
와 이거 진짜 이거
응?
아, 씨.
졌으면 수고요 수고요.
너츠, 니 진짜 이거 줬으면.
<laughs>
진짜.
야, 저기 사람.
이 존나 잘
나한테 좀 줘도
업무 가능한 부분입니까? 야, 바로 앞에 사람.
한 명 기절.
야야야야, 쏴줘 쏴줘 너츠.
어딨어, 어딨어.
어딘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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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리 어딘데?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기나의 마무리 기나의 마무리. 또리 어딨어 한 명? 저 멀리.
분명 그 아파트 어 죽었다 죽었다.
오케이, 한 명, 한 명 더 사망, 한 명 더 사망.
살려.
십이 초.
십이 초 십이 초 나한테 한 명 나한테 한 명 나한테 한 명 와 빨리.
와, 야, 나도 쏘, 쏘, 야, 존나 쏘는데?
쏘는데 어디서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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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또리야. 몰라 나 이거 혼자서 어이구.
어디서 쏘는데?
팔각정 아니야?
야, 정면 산이겠지 뭐.
씨발.
이 집에 있을까? 이 집에 가자.
참 니네 왜 집으로 가?
어, 야.
와. 야, 이 집 안에 사람 있나?
바로 옆집, 바로 옆집, 바로 옆집에 있어.
근데 니네 여기까지 올 수...
야, 이 근처에 사람이 있, 있어가지고 완전 오기 힘듦.
있어 있어. 한 명 있고 두 명 있고 총 두 명 봤거든 내가 본 거는.
음, 바로 앞집에 하나 있고.
유리 누야? 니 아니지?
아 진짜 싸워.
저 앞집이다, 저 앞집이다.
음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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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쟤 싸워 지금? 지들끼리?
어, 저 안에 사람 있다.
어디, 어디?
아 지들끼리만 보고 있어.
내가 봤을 때 쟤 혼자인 것 같은데.
오케이, 한 명 기절.
나한테 째고 있는 애는?
연막 뿌려줄까?
넘었네, 벌써.
저 집 쪽으로?
아니, 뭐 뿌리라면 뿌리세요. 아, 저쪽에 사람 있나 본데?
오씨.
그 니네 그 철탑, 아니 후라 오른쪽 철탑에 사람 있어. 오른쪽, 어 거기 보이 뛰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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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아, 어.
야, 소리 나가지 마. 수류탄 잘못 갔어 저거. 제대로 깠네.
기다리는데?
아, 한 명, 나도 한 명 기절.
야, 포탑
수류탄으로 한 명 기절.
이거 집 먹으면 이득인가?
일단 나 집, 집 들어왔어.
집 먹으면 아주 이제.
집 들어왔어.
야 오타 너 야 오타 오타 준
집에 사람, 그 집에 사람 있는 거 아이가?
어, 이 집에 사람 있어. 이 집에 사람 있어.
사람 너 오타 준 사람.
나 올라가 봐도 됨? 올라가 봐도 됨? 너치, 너치.
오케이, 오케이, 고.
같이 가보자, 같이 가보자.
야, 오른쪽 방이다. 빼박.
여기 있네.
길막기, 씨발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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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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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여기.
빼.
야 이거 누워 내가?
오케이!
나이스.
야.
만두 살려 빨리.
너 빨리 살려야 돼 빨리 살려야 돼.
천막 천막.
야, 근데 왜 여섯 명이나 있어? 나머지 네 명 어디 있는 거야?
발소리.
와,
야, 쟤들 다 살았구나.
팀 풀팀이야? 이 스커스 필요 없구나 이렇게 초근 접종에선.
어, 어.
오른쪽.
사이가, 사이가, 사이.
너한테 이제 곧 보일 것 같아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온다, 온다.
한 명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
한 명 더 킬.
나이스.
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네. 야, 슈타, 슈, 슈타 조심.
수류탄 조심하고. 야, 둘이 방 나눠, 방 나눠, 방 나눠.
저 어디 어디 어디?
아직 바뀔 거야.
바로 밑, 응.
아, 씨.
아, 너무 무리하게 나갔다.
어.
음, 우리. 만두 그, 걔, 지금 집 모서리에 두 명 붙어 있거든? 내 시체캠을 한 명 들어간다?
전장무기 없어.
밖에 두 명? 아, 일 대 삼이구나.
야, 만두 방에 들어가 있지?
아, 씨. 내 죽으면 안 되는데.
야야야, 구상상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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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.
한 대 맞아야 되는데 자기장에.
구상 싸움, 구상 싸움, 구상 싸움.
빨아, 빨아, 빨아.
아, 이거 되나요?
됐어. 일단 한 번 됐어.
됐어 됐어 됐어
바로, 바로, 바로. 할 수 있다.
될까?
일단 이번 거 됐고. 한 번만 더.
아, 늦었다.
늦은 것 같은데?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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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나이스!
야, 나이스.
야, 야, 근데. 오케이. 어, 이게 눕네?
뭐야, 이거. 터지면 안 된다, 터지면 안 된다, 터지면 안 된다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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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피 제일 없는 것부터.
에미사고 뭐야?
나 죽겠는데? 야, 살리자마자 나 바로 손 가능하냐?
아, 저.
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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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대 바로 선대 바로 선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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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.
또리 죽었 또리 죽었 또리 죽었다. 아 이거 진짜 간발의 찬데.
아,
야야야야야야, 그, 아니, 구상 챙겨, 구상 챙겨.
그래, 니는 거기서 내 앞에 문 째줘, 그 뒤에서.
쫄때 풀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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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방
아까 그 방에서.
풀도핑하고.
있잖아, 저 방. 눈 바로 보인 방. 그 방 말고 오른쪽 방.
이 방, 화장실.
아니, <laughs> 거기 왜 저...
여기에,
아니!
<laughs>
여기에, 여기에, 이 방, 이 방.
어, 바깥에 보인, 어, 그 방. 그 방에서 문 째줘. 후, 아니, 구상 다 나눠줬냐?
어, 나눠줘, 다 줘, 다 줘, 다 줘.
오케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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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우리 반대쪽 방에 있다.
이거 드링크 풀도핑 했어?
어. 그래, 니 애들 피 빼줄래, 가서?
온다.
아, 야, 이거 뛰어야 돼.
나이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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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, 저거 죽었다, 저거 죽었다, 어, 저거 죽었다.
쟨 죽었다, 쟨 죽었다, 쟨 죽었다.
너치야 할 수 있다.
나이스.
네, 어, 그냥 오는 거 막을게, 그냥, 여기서, 입구에서.
뒤에 누가 뛰어내렸다. 근데 뒤에 아닌가? 너 되겠다 이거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나이스!
이겼다. 역시 답은 구상질.
오케이.
야, 수고했다.
오케이. 오케이.
야, 씨,
오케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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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씨발, 레이저 이거 그냥 레이저인데, 씨. 개, 개사기야. 어.
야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내, 그, 고등 피, 피, 고등 피. 하나 기절. 맞다.
안와 안와 애들 안와.
뭐야, 얘 어디 갔어? 아까 뒤 싸운 놈들.
어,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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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
어디, 어디, 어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여기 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더 기절.
하나 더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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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이야. 이야. 야, 야, 안 보인다.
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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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끝나, 끝나, 끝나.
그쵸?
자기장 밖에 안 보인다.
여기 구상하고 많다. 야, 뭐야, 이거.
어, 어,
자기장 하나, 자기장 하나. 야, 발 앞에, 발 앞에, 발 앞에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치폴 있다, 치폴 있다.
엎드렸어, 엎드렸어, 엎드렸어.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
사운드, 사운드.
Nice, nice, nice.
살려, 살려,
아,
어, 이거 위험해.
살려, 살려.
기어 있었나? 땅바닥에. 와, 개 미쳤네. 두 마리? 어. 앞에 다
아, 내가 있잖아.